예, 오늘 이제 신중기도 2일차인데, 불자님들 우리 개인적으로 원하는 거하고 불교에서 얘기하는 발원하고 뭐가 다른지 아세요? 우리 많이 하잖아요. 소원과 발원. 개인적인 소원과 발원이 뭐가 다른가? 다들 대충은 감 잡고 계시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 뿌리가 갈애라고 합니다. 원하는 게, 우리가 원하는 뿌리가 갈애에서 나와요. 갈애하고 거의 동의어예요. 동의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소원이 이루는 과정뿐만 아니라 그 결과물에도 초점이 맞춰져 있죠. 내가 아무리 노력했어도 결과가 좋지 않으면은 실망하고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자괴감이 들죠. 이게 갈애에서 시작된 소원이라고 하면은 발원은 뭐냐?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제가 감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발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이제 쉽게 예를 들자면은 제가 금생에 3,000가지 선행을 하겠다고 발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한 2,500가지나 아니면 한 1,500가지밖에 못했어. 그래서 1,500가지밖에 못한 것 때문에 내가 괴로울까? 고통받을까? 슬플까? 자괴감이 들까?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금생에 내가 수행해서 안욕보리를 증득하겠다고 발원했어. 죽기 전에 안욕보리를 얻지 못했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면서 죽을까? 괴로워하면서 죽을까? 후회를 안고 죽을까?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이게 발원과 갈애의 차이입니다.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이 갈애가 왜 생기느냐? 무명 때문에 생긴다 그래요. 무명 때문에. 그래서 어떤 경전에서는 또는 어떤 스님은 무명과 갈애를 거의 동의어로 쓰기도 합니다. 무명은 3세에 걸쳐서 쭉 이어지는 그 번뇌 총칭이라면은 이제 갈애는 금생에 내가 지금 갈증내고 헐떡거리는 그 모든 번뇌망상을 이제 가리키는 걸로 얘기하기도 하는데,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머리에 한번 도장 찍듯이 심어 놓고 보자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무명이 뭐냐? 절에 20년, 30년 다녀도 막상 누가 무명이 뭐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딱 부러지게 상대방이 이해할 정도로 설명해 주기가 어렵다. 불교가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반야심경을 지금까지 한 몇 번 정도 우리가 독송했을까요? 개별적으로. 한 10,000번 했나? 그런데 누군가 반야심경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달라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 우리 불자님들이 혹은 스님들도 10,000번을 읽었는데 또는 수천 번을 읽었는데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이 많지 않다 그러면은 이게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 경전에 문제가 있는 건가? 여기 불자님들 가운데 무명이 뭔지 누가 초보 불자가 물어봤을 때 아이고 몰라, 그거 스님한테 가서 물어봐. 반야심경에 몇 구절을 얘기하면서 왜 이무소득권냐, 왜 아무것도 얻는 바가 없다고 자꾸 얘기하느냐, 왜 자꾸 눈깔이 없다고 그러고 코가 없다고 그러고 귀때기가 없다고 자꾸 얘기하느냐 라고 할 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딱 이렇게 귀 있고 코 있고 눈 있는데 왜 자꾸 없다고 그러느냐, 반야심경에서 그런 거를 얘기할 때 시원하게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내적 공부가 돼 있는 불자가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염려가 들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읽었는데도. 근데 이 삼천포로 좀 빠졌네. 이 무명을 우리 불자님들이 좋아하는 금강경을 비추어서 말씀드리면은 무명은 아상이 계속 작동하고 있는 상태를 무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반야는 뭐냐? 아상의 작동이 끊어진 상태. 그러니까 무아상이라고 그러죠. 무주상, 무아상. 이게 반야의 동의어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재상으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는 거는 이게 무명이다. 이렇게 일단 이해하시고 누가 물어보면은 알기 쉽게, 근데 무명이 뭐예요? 불자님? 그러면은 무명은 나라는 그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매 사람을 만날 때마다, 매 돈을 만질 때마다, 매 뭐를 할 때마다 나라는 생각이 거기에 작동하고 있는 상태. 그런데 그런 줄 모르고 있는 거, 그걸 무명이라고 한다. 그래서 나라는 생각이 계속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상태에서 내 눈, 귀, 코, 혀, 몸, 마음이 각각 거기에 해당되는 대상을 우리가 접촉하면서 살잖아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혀로 맛보고, 몸으로 이렇게 접촉하고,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잖아요. 그럴 때 나라는 생각이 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거기서 뭐가 나타나느냐? 욕구가 생기죠. 갈애가 생긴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 육바라밀을 보면은 반야바라밀이 맨 끄트머리에 있는데 사실은 이 반야바라밀이 모든 바라밀의 근저, 뿌리가 되어 있을 때 이게 이제 육바라밀이 1바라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시해야 돼, 보시했다는 관념이 없는 것. 우리 금강경에서 많이 듣던 말씀 아닌가요? 보시하되 보시했다는 관념이 없는 것. 보시는 부처님이 권유한 선법이고 선법의 대표 선수고, 보시했다는 관념이 없는 거는 그게 반야예요. 계를 지키는 거는 부처님이 권장하는 거죠. 수계해라, 지계해라. 하지만 내가 계를 잘 지키고 있다라는 관념이 없다. 저 사람은 계를 막 깨트리고 있다라는 관념이 없어. 그럼 그 자리가 반야의 자리죠. 무아상의 자리야. 고약한 경계를 만났을 때 잘 참는 거를 인욕이라 그래요. 근데 이게 뒤에 바라밀, 저 언덕으로 건너가는 <clears throat> 그 힘이 생기려면은 잘 참긴 참는데 내가 참는다라는 관념이 없어. 금강경에서는 그래서 고통을 주는 이도 없고 고통받는 이도 없고 고통 자체도 없다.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경계인데 어찌됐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거를 베이스로 하고서 자꾸 우리가 부닥치는 경계에 부닥칠 때마다 이런 마음으로 대할 때 좀 더 평온해지고 좀 더 안전해지고 좀 더 평안해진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참아도 참는다는 관념이 없어. 그러니까 인욕이 인욕이 아니라 그냥 남들이 볼 때 그냥 인욕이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거야. 이런 의미잖아요. 응? 참는다는 관념이 없으니까. 이 사람한테는 내가 인욕한다는 생각이 없으니까. 내가 보시한다는 생각이 없으니까. 내가 계를 지킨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럼 정진은 뭐냐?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독이 된 거, 잘못 전해진 게 정진입니다. 자복 위에 앉아있고 목탁 치면서 그 관세음보살 부르는 걸 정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정진이 아니고 일체의 악법을 내가 짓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일으키는 것, 이게 정진이에요. 일체의 선법을 내가 다 한번 실천해 보겠다고 하는 그런 광대한 마음을 일으키는 게 이게 정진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말로 하면 제악막작, 모든 악을 그치고 중선공행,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한다. 이게 정진의 개념이에요. 그러면 앞에 보시를 얘기했는데 왜 또 선법을 얘기할까? 앞에 계율을 얘기했는데 왜 또 악법을 얘기할까? 이 세상에는 보시만 선법이 아니고 보시 외 선법이 얼마나 많아요. 자애도 선법이죠. 자애로움. 언제 자애로움이 강하게 드러나느냐? 내가 미워하는 사람 앞에 섰을 때, 미워하는 사람하고 마주대했을 때 내 마음 속에서 막 미워하고 원망하고 증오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 그거 딱 알아차리고 자애의 마음으로 돌아갈 때 자애의 위대함이 드러나는 거 아닌가요? 연민도 그렇죠. 나보다 못한 사람을 봤을 때 비교 우위 속에서 우월감을 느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우월감, 상대방에 대해서는 경멸, 상대방을 비하시키고, 또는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자기 비하하죠. 자기 신세 한타 타령하고. 그럴 때 온갖 선법 중에 이 연민을 개발하고, 또 우리 사람들은 왜 이렇게 남이 잘 되는 걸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지 몰라. <laughs> 내가 잘난 사람하고 동등해지는 방법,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쉽게 쓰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노력을 해서 내가 저 사람하고 같아지는 게 힘들어. 실제로 그래요. 내가 좀 괜찮게 보는 사람하고 같아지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서 저 사람하고 같아지는 선까지 가는 게 참 힘들어. 하지만은 저 사람을 끌어내리는 거는 되게 쉬워요. 한 1분이면 끌어낼 수 있어요. 어디까지? 자기 수준까지 또는 자기 수준 아래로. 이게 우리 중생심의 근전은 갈애라 했잖아요. 내가 돋보이고 싶을 때 자기가 돋보이는 길을 가면 되는데, 그럼 솔직하잖아요. 내가 돋보이는 길을 가면 돼요. 내가 칭찬받고 싶어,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어 그러면은 남들한테 칭찬받고 인정받을 만한 언행을 하면서 살면 되죠. 정말 그런 욕구가 있다면은 그럼 그런 가보가 생길 겁니다.
그거를 또 꼴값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뭐 이 세상 사람들은 뭐 생각이 다양하니까. 그런데 그저 그런 쪽으로 작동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상대방을 끌어내리려고 해요. 끌어내리려고. 험담하고 요만큼의 사실에다가 자기 생각 이만큼 못해가지고 끌어내리려고 해요. 그래갖고 저 사람하고 같아지거나 저 사람보다 우위에서 있으려고 하는 그런 욕구, 갈애. 이게 전부 다 중생심이죠. 그래서 나보다 잘난 사람을 봤을 때 어떻게 해라? 내 일처럼 좋아해주고 기뻐해주고 축하해줘라. 아, 이거 우리 중생심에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나보다 못난 사람 봤을 때 경멸하고 업신여기지 말고 그들에 대해서 연민심을 가져라. 나한테 해로운 짓을 하려고 하는 사람, 나한테 악의가 있는 사람한테 자애로 대해라. 이게 선법이에요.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정진에서 얘기하는 선법. 이거 말고도 많죠. 배려도 선법이고 양보도 선법이고 또 뭐 욕심내지 않는 것도 선법이고 미워하지 않음도 선법이죠. 선법의 종류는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매 경계 때마다 내가 한 생각, 그 갈애를 뿌리로 한 중생심이 일어날 때 그거를 딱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버리고 그 마음을 대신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일으키는 것, 이게 정진입니다. 그럼 이렇게 살면은 일단 이 사바세계에서는 다음 세상이나 또는 좋은 가보가 보장돼요. 이 다음에 일어나는 두 번 선정과 반야는 이제 깨달음에 이제 도달하는 거고, 깨달음의 목적이 없더라도 이 네 가지를 내 삶의 틀로 삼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금생도 계속 차츰차츰 편안해질 거고, 다음 생은 100% 안전하고 좋은 환경에 태어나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보시는 남을 돕겠다는 마음이고, 계율은 남을 해치지 않겠다, 괴롭히지 않겠다는 마음이고, 인욕은 남이 나한테 해코지할 때 해코지로 돌려주지 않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되지? 이게 이제 숙제로 남는 거죠. 섭섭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사람으로 인해서 화가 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사람에 의해서 내가 모멸감을 받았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이제 숙제로 남는 거죠. 무아상일 때는 받을 만한 모멸감이 없는 건데, 우리가 무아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이게 그 사람이 행복하게, 깨달음하고 무관하게 행복하게 좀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 세상 사는데 다양한 여러 가지 나쁜 일에 휘말리지 않고 나쁜 일을 하지 않으면서 좋은 일을 하면서 살자. 이게 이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요 네 가지를 네 가지에 대한 얘기다. 그러면 불자님들이나 불자가 아닌 기독교인이라도 다음 생은 무조건 보장돼 있고 이번 생도 그렇게 사는데 뭐 더 나빠지겠어요? 차츰차츰 좋아지겠지. 예. 무명에서 시작한 그 자리를 자꾸 내가 또 나라는 생각을 일으키고 있구나, 나라는 관념을 또 일으키고 있구나라고 매번 그렇게 매 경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할 때 그만큼 반야가 작동하고 있고, 그래서 이 갈애 부분을 무명, 갈애, 그 다음에는 우리의 삶이 있지 않나요? 이거를 무아상, 발원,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이 있게 전체적인 틀을 한번 바꿔보자는 게 부처님이 우리한테 일러주신 연기법이고 또 인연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명에 의해서 끝도 없는 갈애를 일으키고 이 갈애에 의해서 끝도 없는 괴로움을 받는 게 중생의 삶이라면은, 무아상에 의해서 나라는 관념이 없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느냐, 다 쓸데없는 짓이냐, 이런 염세주의에 빠지는 거는 이거는 불교를 완전히 잘못 이해하는 거죠. 공을 잘못 이해하고 무아를 잘못 이해하는 거죠. 허무주의에 빠지고 염세주의에 빠지는 거는 무아상으로 갈애의 자리에 성취하지 못해도 아무도 상처받지 않고 성취되지 않아도 고통받지 않는 그런 발원으로 채우고, 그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불자님들의 삶이 좀 더 평안해지고 평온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불자님들이 깨달음을 목표로 하신다면은 요 다음 단계까지 나아가시고 깨달음이 목적이 아니라 그냥 이번 생에 이렇게 살다가 좀 좋은 곳에 태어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앞에 네 가지에 집중하면서 틈틈이 명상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명상은 깨달음을 목적으로 하든 깨달음을 목적으로 하지 않든 하면 좋으니까, 하면 편안해지니까. 대신 무엇을 얻으려고 명상하지 마라. 평안을 얻으려고 명상하지 마라. 무엇을 얻으려고 명상하지 마라. 그냥 명상 5분만 해도 5분 하는 거에 만족하고, 아, 내 인생 참 괜찮다. 나는 그래도 5분에 명상할 이러한 여유가 있는 삶이다. 이렇게 편안하게 잘 되든 못 되든 거기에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자괴감 갖지 말고 그렇게 하면은 좋지 않을까 말씀드려요. 이 신중기도 인연으로 불자님들이 신중님의 가호와 가피 속에서 안전해지고 보다 안전해지고 보다 행복해지기를 발원하며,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나 어떻게 마음 먹어야 되지? 사실은 제가 이 얘기 할까 말까 하는데 어저께 한 불자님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자식 때문에 고통받는 그 엄마 얘기를 좀 들었어요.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로 듣는 거에 만족, 들어드리는 걸로 제가 할 도리를 다 하고, 제가 감히 답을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얘기 듣기만 했는데 참 이 세상은 내 온갖 정열과 마음을 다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참 많다. 그러면은 헛산 것 같지요. 허망하고 헛산 것 같고, 나는 뭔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의미는 뭔가, 이런 자괴감에 빠지죠. 그런 엄마들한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없는 거가 제가 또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자꾸. 어? 하지만은 제가 자괴감에 빠지면 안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그거를 하고 내가 해줄 수 없는 거에 대해서 나를 괴롭히지 말자라고 일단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불자님들도 각자 삶에서 인연이 있잖아요. 응? 인연, 자식의 인연, 남편의 인연, 배우자의 인연, 부모와의 인연, 인연 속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을 하고 해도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또는 해줄 수 없는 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고 괴로워하지 말라고, 일단은 그 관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따박따박 해 나가시라고. 그렇게 해도 항상 좋은 결과가 있지는 않겠지만은 뭐 별 수 있어요? 좋은 결과가 있는지 없을지 내가 알 수가 없는데, 설령 좋은 결과가 당장 나타나지 않더라도 내가 그 인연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해야 되는 일 따박따박 해나가는 일 외에는 또 뭐가 있어요? 그냥 그렇게 따박따박 해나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이거는 또 하나, 제가 몇 년 전에 인도 갔을 때 마음이 좀 불편한 아들하고 같이 온 그 엄마가 있었는데, 그분하고 제가 얘기할 때 그분하고 몇 번 얘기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인도에서. 아마 그분은 그 이후로 저랑 인연이 멀어져서 이 얘기를 듣지 못할 겁니다. 저랑 마주보고 얘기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저랑. 저는 여기 앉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뭐냐? 이쪽에 자식이, 아들이 앉아 있는 거야. 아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지금 당장 내가 뭘 하든 간에 마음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1년 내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 어머니의 마음은 이해되죠. 이해돼. 하지만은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그분이 할 수 있는 현재 최선인 것 같지만은 그거 말고도 다른 삶의 방식이 있지 않겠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마음속에 새끼손가락들 다 있을 거고 아픈 손가락들이 있을 거고 뭔가 풀리지 않는 일들이 있을 때 내가 직면해야 되는 일이 여기 눈앞에 있는데 이 일을 제대로 직면하지 못하면 또 다른 일들이 생길 확률이 높은데 거기에 온전히 잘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면서 내한테 직면해 오는 모든 일들을 처리해 나갈 때 내가 바라보는 대상한테도 좋은 결과가 나타나기 힘들고 내가 매번 직면하는 일에서도 좋은 결과를 마주하기 어렵다. 한 방향만 보지 말고 내가 한쪽에만 묶여있지 않다라는 거를 지금 좀 힘든 분들이 좀 좀 여유롭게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그 엄마 이해하죠. 응? 제가 그냥 예를 든 거예요. 몸자세로. 이렇게 저랑 얘기합니다. 이렇게. 아픈 손가락이 저쪽에 있으니까. 그럼 저랑 얘기할 때만 이러고 있을까요? 집안에 다른 일이 있어도 이러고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즐거울 만한 일이 있어도 즐기지 못하고 이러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좀 더 안전하고 편안한 삶이 되기 힘들다. 날씨도 축축하고 찝찝한데 주지가 말하는 내용도 찝찝한. <laughs> 불자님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무거운데.